안녕하십니까, 역캠지기 하이파크입니다. 이제 실질적으로 작업을 하려고 해요. 하려고 하는데 이 그 순서에 대해서 일단 지금 이쪽에 보시는 이제 하드탑 스킨을 벗겨내야 되겠죠? 구형 스킨을 벗겨내고 새 거를 시켜야 되는데 저도 아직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네, 해보면 될 것 같은데 작업 순서에 대해서 기록을 하려고 해요. 자, 일단 처음에 해야 될 게 이게 열면 내부에 끝에 보면 이렇게 지퍼가 있어요. 지퍼가. 이 지퍼를 열면은 분리가 될 것 같아요. 두 번째는 이쪽에 있는 이제 고무 스트링들 두 가지 풀어주고 이 폴대 라인 따라서 쭉 빼주면 될 것 같아요. 뭐 이론만 생각한다면 생각보다 아주 간단한 작업이 될 것 같아요. 예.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저 위에 옛날에 벗겨낸 거 천장 그 뚜껑 다시 이제 덧붙이는 거고요. 일단 한번 스킨 분해부터 해보겠습니다. 1차적으로 이너 내부 스킨 지퍼를 열었더니 이렇게 나왔어요. 이렇게. 근데 보니까 플라이도 이제 못 뛸 줄 알았는데 저쪽에 보니까 플라이 있잖아요. Inner fly. Inner fly도 이 쫄대로 해갖고 이렇게 빼내면 이 플라이도 빠질 것 같아요. 이 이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빼내면 이너도 다 빠질 것 같아요. 네. 일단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. 이너 스킨을 뺄 때는 이렇게 당기면 빼기 힘들어요. 저쪽에 해보니까 이 본체 판넬하고 확장되는 판넬 사이에 보면 우리 쉽게 말하면 공기순환기 그 틈이 있어요. 이쪽에서 이렇게 잡아 당겨 주시면은 빠져 이렇게. 그래서 본 이너 쪽은 뒤로 이렇게 잡아 당겨서 빼면 빠지고요. 네. 뺐죠? 저쪽도 마찬가지로 다 빼놨어요. 그러면 앞쪽도 똑같다면 이렇게 해야 되나? 예. 앞쪽은 다시 한번 연구 좀 해보겠습니다. 알아냈어요. 뒷면은 뒤에 뜨는 거는 이쪽 모서리 쪽에서 놓고 모서리로 당겨주면 이쪽 하나 당기고, 그러면 나머지 이쪽도 여기서 이쪽으로 당겨주면 된다는 이야기가 나오죠. 일단 하고 요거 빼면 이너 텐트는 분리가 될 것 같아요. 다시 해보고 이따가 연락드릴게요. 네. 됐어요. 이너 아까 그렇게 생각대로 하고 나중에 해체는 하면 되고, 분리는 아니지, 설치는 해체 역순이다.
그럼 그동안은 뭐 하려고?
이제 플라이만 떼어내면 일단 이너 쪽은 끝날 것 같아요. 플라이는 뭐 간단할 것 같아요. 플라이도 저쪽에 이렇게 돼 있으니까, 예, 그러면 당겨주죠. <laughs> 이렇게 당겨가면서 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하나씩 하나씩 자 해봅시다. 네, 완벽하게 다 떼어놨어요. 네, 이제 설치 해체는 끝났습니다. 보강하고 나중에 스킨 갈고 다시 가봐야죠.
이뤄냈다.
가자.